우선 오늘 본 행사는 영국 현지 첼시 FC에서도 매년 연말이면 진행하는 공식 행사 중 하나로서 간단한 식사와 시즌 반환기를 지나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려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직관 티켓을 구매하시고 싶으시다면 서포터즈 클럽 통해서 연락을 해주시면 바로 에이전트를 통해서 연락을.
첼연경 씨가 이제 직관 방문기 그리고 코밤 방문기에 대해서 깨알 팁을 조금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김연경 씨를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릴 내용은 이제
스탬포드 브릿지 다들 가보시고 싶으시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첼시 서포터즈 클럽을 통해서 티켓을 예매하면 이제 어디서 보고 어떻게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지 제가 좀 영상도 만들어 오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만들어 왔는데 영상 한번 보시고 이제 생생한 현장을 느끼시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시간대 언제 가면 좋은지 그런 거. 그래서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찍은 사진이고요. 제 인스타에서 아마 가장 많은 좋아요 수를 받은 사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첼시 유니폼 들고 서 있었는데 막 퍽 첼시 이러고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현지인들이 뭐 아스날 팬이면 토트넘 팬이겠죠?
앞에서 이렇게 손을 손짓해요. 오라고. 그럼 저희가 이제 여기 차 오나 안 오나 보고 건너가는 뛰어가는 거예요. 뛰어가서 사인을 받고 사진을 찍는데
이제 캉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 차 계속 오잖아요. 그러면 계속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캉테는 깜빡이를 먼저 켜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인성에 감사했죠. 여기서 알려드릴 꿀팁은 저희는 이제 2시까지 여기에 갔어요. 근데 이제 한 2시 반쯤 되니까 레이디스 선수들이 훈련이 끝났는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가 지소연 선수가 먼저 창문을 열고 인사를 해주셨어요. 왜냐면 제가 전날에 레이디스 대 맨시티 레이디스 경기를 보고 이제 지 선수와 인사를 나눴기 때문에 이제 반쯤부터 첼시 선수들이 이제 출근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선수들이 출근할 때는 눈길을 안 줘요. 사인도 안 해주고 사진도 안 찍어줘요. 오로지 퇴근하실 때를 노리셔야 합니다.
바로 이 퇴근할 때 사진인데 5시부터 6시 정도에 퇴근을 많이 해요. 이쯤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경기 전날 기준이고 또 감독님이 이제 바뀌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바뀔 거가 아니겠죠. 코밤 훈련장 꿀팁을 소개해드린 건 여기까지고요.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번 계신가요? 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있는 브로마이드. 이번에는 이제 상품 오늘 자리는 못 해주셨는데 호구삼촌 다들 아시나요?
이거 다리 달라나? 11시에도 아시안컵 결승전을 또 별풍을 받으려고 해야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11시에 킥오프인데 원래는 한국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죠? 제가 괜히 카타르에게 이긴다고 했다가 <laughs> 네, 뭐 어쨌든 네, 정말 반갑고요.
시바재형 이재형 캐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그 아자르에게 또 애정이 있는 것이 또
뭘 또 갑자기 애정이 생겨. <laughs>
전 세계적으로 그 아자르 앞에 사뿐사뿐을 붙인 사람은 저밖에 없지 않을까요? 사뿐사뿐 아자르는 또 다른 캐스터들이 혹시 쓴다면 여러분이 이제 댓글로 살짝 그 이재형 캐스터 거다라고 좀 말씀해 주시고.
진짜 먹먹해지는 말이었는데.
그래서 뭐 얘기 뭐 잘 들었다 싶으면 오늘 11시에 별풍. <laughs> 11시에.
34번. 34번 분 계신가요? 아, 34번 바로 앞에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마치 이제 아들들을 오랜만에 <laughs> 보시는 기분으로.
첼시 팬들이기 때문에 저는 가족 같으니까요.
네. 그렇죠. 1년 만에 이제 다시 찾아주셨죠.
네.
그때 2차 단관 때 참가해 주시고.
네. 전 미켈이 좋아요.
사람 장지현에 대한
찍먹인데 저는. 네. 저는 마테오죠.
드록신이라고 불리고. 네. 오늘 조금 아쉬움을.
장님 어떻게 해야 돼요?
말모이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말모이 어떻게 하세요?
저 베텔러예요.
아, 진짜요?
수요일만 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왜냐면 저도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와, 말모이다.
<laughs> 시바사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시바재형이에요.
<laughs>
<laughs>
안녕, 첼시 옷 입었어.